수를 쓰고 읽어보세요. 천이 칠인수 칠천 칠천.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가로를 알맞게 써넣으시오. 오, 육, 삼, 팔, 삼, 팔, 오, 이. 밑줄 친 숫자가 나타내는 값의 차를 구하세요. 백, 천, 천 빼기 백은 구백. 아이씨. 구슬 삼십, 삼천 개를 사려고 합니다. 한 봉지에 열 개씩 들어있는 구슬을 몇 봉지 사야 할까요? 천 개씩 삼 하면 삼천 개니까 삼 봉지. 아, 이거 일 번을 풀어야 돼. 일 번을. 그러니까 이천에서 오백씩 거꾸로 세 번 띄어 세면 얼마가 될까요? 천, 천오백, 한 번 띄고 세 번 띄면 천오백. 네 자릿수가 쓰여진 카드가 찢어진 것입니다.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는 것을 찾아 기호를 쓰세요. 음, 기역은 뒤에를 모르니까 네 자리 숫자가 쓰여져 있다. 음, 이게 뭐가 될지 모르니까 이건 뭐 알 수가 없고, 앞에 두 자리라 서로 알 수가 없네. 그 다음에 이거는, 음, 여기가 뭐가 들어올지, 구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알 수가 없고, 이거는 확실히 리을이 오른쪽에 크네.